자, 이렇게 하면 이제 빨간 줄이 다 가면은 촬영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촬영이 되면 다음이란 말이 나와요. 다 됐나요? 네, 빨간 줄이 다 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네.
플러스인데 중앙일보 때문에.
네. 다음이라고 나와요? 네. 다음이라고 나오신 분은 다음을 누르세요. 다음을 누르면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이제. 이름이 나오면 여기서 요걸 선택하시면 돼요. 시청자층 선택. 요걸 클릭하시고 여기서 아동용이 아닙니다를 체크해 줘야 돼요. 아동용이라 그러면 골 아픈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해주고 요 다시 요 화살표로 해서 빠져나오세요. 요, 요걸 체크해주고 화살표를 빠져나오세요. 그럼 밑에 뭐가 돼요?